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BJ마우스입니다. 예, 제가 또 공지 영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일단은 재밌는 거 하나 알려줄게요. 배치를 했는데 5승 5패 브론즈 5. 이게 제가 아는 동생 수리 아이디인데 스카이프 닉네임이 수리예요. 여러분들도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 수리라는 소리를 들으셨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 거. 아프리카TV 제가 이제 유튜브 하면서 유튜브 영상 설명에다가 아프리카 이거 주소를 안 넣었어요. 이거를 넣어줬어야 되는데 안 넣어갖고 이거 왜 이래. 이거를 내가 또 이게 다음부터는 주소를 꼭 넣어줄게. 그리고 유튜브 있잖아, 이거 구독수가 갑자기 늘었어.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23명이었거든. 점심때부터 3명 정도 늘었고. 자, 그리고 이제 내가 먹방을 아마 할 거야 가끔. 근데 핸드폰으로 찍으니까 화질 안 좋아도 이해해줘. 알겠지? 자, 그리고 여기 아프리카 내거 아프리카 방송국 오면은 여기 방송 시간 여기 있어. 이렇게 보고 이때가 내가 먹방이나 님들이 추천하는 게임 할 거고, 아니면 다른 내가 하고 싶은 게임. 그리고 여기 많이 들어와서 즐겨찾기 좀 해줘. 애청자가 3명이 뭐야. 나 즐겨찾기 하는 사람이 3명밖에 없어. 아이디 옮겼는데. 전 아이디 보여줄까? 전 아이디 보면은 봐봐. 나 보여줄게. 이것 봐, 애청자가 109명이야. 순위도 많이나 차이나. 와, 진짜. 진짜 좀 들어와줘. 어? 와, 이것 봐. 열렬팬도 많지? 이제 내 걸로 또 여기로 방송을 시작해야지. 나 또 유튜브로도 영상 많이 올리고 유명해지고, 이제 이 영상 이후로는 영상 설명에 내가 주소를 꼭 넣어줄게. 여기 구독자 3명 들은 거 보이지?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녹화를 종료할게. 고마워. 녹화 종료!